육십구 페이지에는 동류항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같을 동, 종류, 같은 종류의 항. 항은 항인데 같은 종류래요. 즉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 자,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 마이너스 일 엑스 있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있죠? 어떤 문자를 쓰고 있죠? X 문자 쓰고 있는데 위에 곱해져 있는 지수, 차수가 얼마씩입니까? 일씩이죠. 일. 그쵸? 이렇게 문자도 같고 위에 차수도 같은 요 두 개를 우리는 동류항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어, 이 번은 문자가 아예 틀려요. 그쵸? 차수를 보기 전에 문자부터 먼저 봐야 되는데 얘는 문자가 틀리니까 동류항이 아닙니다. 자, 삼 번은 문자가 같으나 와이와이 문자가 같으나 그 위에 지수 부분의 차수가 어떻게 됩니까? 다르죠? 이거는 어, 동류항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 번은 문자가 없죠? 문자가 없는 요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랬죠? 상수항이라고 했습니다. 상수항. 그리고 얘도 얼마? 얘도 상수항 이렇게 되죠? 얘들도 같은 동류항입니다. 그쵸? 문자도 없고 차수도 없는 같은 종류의 항이어서 얘들끼리는 계산이 가능하죠. 더하기 빼기가 동류항 맞습니다. 동류항 의미 정확하게 이해가 되죠. 그쵸? 음, 그래서 동류항은 어떻게 한다? 끼리끼리 계산할 수 있다. 동류항 끼리끼리 선생님이 연산지에서 끼리끼리 계산한다 그랬죠. 그쵸? 그 끼리끼리가 동류항 같은 종류끼리 이 말입니다. 어, 팔 엑스 플러스 삼 엑스입니다. 더하기지만 지금 문자 엑스엑스 항하고 동류항이죠. 그쵸? 엑스 일 차 항으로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십일 엑스라고 할 수 있죠. 동류항끼리는 계산이 가능하다. 그래서 찾아서 계산해 줍니다. 여기는 이 엑스 플러스 육 엑스 음, 마이너스 x, 일 엑스죠. 그쵸? 그래서 팔 마이너스 일까지 해주면 칠이죠. 그쵸? 그럼 칠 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요거도 같은 동류항이죠. 플러스 이. 요렇게 계산이 이루어집니다.